첫 번째는 내 책상 밑. 어? 두 번째는 시가 있던 문지반. 누가 보낸 거지?
내 편지를 더 읽고 싶다면 다음 편지를 찾아줘.
아, 편지에 네 얘기가 있었어. 가장 좋아하는 친구라고. 아,
우린 또 만나게 될 거야. 저 아지랑이 너머의 반딧불이 알려주는
다섯. 동순아! 여섯. 일곱.
나도 좀 읽어봤거든. 무슨 장소 같은 걸 써놨더라?
하늘색 바위 아래 그
알 것 같아. 다음 편지가 어디 있는지.
난 오월에 꿈을 꾸는 아이야.
반딧불은 만나고 싶은 사람을 찾게 해준대.
설레는 혼잣말 모두 적어 내게 날려 보내려 해.
찾았다.
찾았다.